오늘 창립 91주년 기념입니다. 오늘 특별히 우리가 헌금을 예물을 드리기 전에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우리 축하하는 시간을 잠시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케이크 커팅식을 갖도록 하겠는데요. 우리 시무 장로님과 은퇴 장로님들께서는 앞에 강단으로 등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앞으로 올라오세요. 예, 우리 신발 벗고 올라오세요. 예, 신발 벗고 올라오시고, 네, 우리 오늘은 특별히 또 91주년이니까 여신도를 대표해서 한 분이 올라오셨으면 좋겠어요. 누가 좋으실까요? <laughs> 권사 회장님이요? 예, 그러면은 제가 순종하는 마음으로 권사 회장님 <laughs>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은퇴 장로님 이쪽으로 오시고, 은퇴 장로님들 가운데로 오시고요. 우리 박종수 장로님 오셨고, 예, 우리 시문 장로님 옆에 쓰시고, 김중희 장로님 같이 오시고요. 예, 은퇴 권사 회장님 또 여신도 대표해서 올라오셨으니까 우리 가운데로 오셔요. 예. 가운데로 오셔요, 신동수 권사님. 예, 권사 회장님이시. 예, 우리 특별히 <laughs> 예, 키 순서대로 이렇게 섰네요. 예, 자, 그럼 먼저 우리 촛불 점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권사회 회장님께서 촛불 점화해 주시고요. 예. 네, 요새는 이제 초를 이렇게 한 번에 묶어서 하는 게 유행입니다. 예. 예, 여기 다 안 붙었는데 왼쪽에. 자, 우리 반주 집사님께서 생일 축하합니다 노래 불러주시면 우리 생일 축하합니다. 우리 설천교회 우리 함께 박수치면서 우리 축하하도록 하겠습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설천교회 생일 축하합니다. 아멘. 예, 우리 장로님들 함께 우리 촛불 끄겠습니다. 앞으로 나오셔서 같이 끄겠습니다. 자, 우리 앞에 하나, 둘, 셋. 예, 이제 케이크 커팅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장로님들 같이 손 잡아주시고요. 우리 권사님, 예, 앞에 나오셔서 손 잡아주시고, 예, 우리 손 옆에 잡아주시고, 하나, 둘, 셋 하면 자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모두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시 한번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돌리겠습니다. 예, 자리에 다시.